나 반샷. 어?
<laughs>
왼벽. 격자 있어요, 격자.
정면 열로 가요. 어까 그 3박. 쇼다포.
대각돌, Y자.
뭐였지?
대각돌, 대각돌, 대각돌.
제, 뭐지, 선글라스 낀 거 하나 반피예요.
테니스, 테니스. 아, 테니스 말고.
테니스 아니고 그냥 선글라스 낀 거.
완짤, 완짤.
나이샤.
격자에서 전진 째고 있는데?
왼벽.
나이샤. 정면.
정면, 정면 하나 더. 빠지고.
<laughs> 홀드 갈게요.
아,
정면들.
나이스.
<laughs> 홀정면, 왼벽 있어요?
나이스.
왜 이렇게 안 맞지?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나이스.
나이샤.
네, 정면 한 번씩 긁던데. 숏. 스나 하나 들었어요.
오른쪽. 누가, 이거, 뒤에 누구야?
블랙. 무슨 백이야?
뒤에 누구야?
아, 녹디. 뒤에는 아니었고.
숏, 스나 있잖아요. 스나가
필, 스나 필. P16.
온다.
나이샤.
필, 필. 실각.
어디 갔어요?
나이스.
나이샤. 나이샤. 롱폭. 전진, 전진. 그 히트 반피야.
아, 옆에 누구야, 옆에 누구야, 옆에 누구야?
히트 반피야?
롱.
나이샤.
패스포가 아닌가?
중컨디.
맞아. 안 나오나?
절대 몰라요, 잠시만요.
설대 빠진 것 같은데요.
중컨디.
절대 클?
컨디다, 컨디, 컨디.
샤도바.
나이스.
나이샤. 아, 위폭.
하나짜리네요.
위폭 두 개 빠졌어요. 쟤네 건가 보다. 기억자 인하나?
이제 제가 까드릴게요.
오!
격자.
짝방. 그리고. 왜 짝방 봤어요? 대박.
정면.
P66. 대각. <laughs> 나이샤.
전진. 문 때렸어.
쇼전진.
너 빠질 거면 내가 하고.
아니, 형 쉬세요, 저.
아니, 폭 하나 깔게요.
왕자.
전쟁까지 안 보였어요. 한 대, 한 칸 대.
직구. 전진 조심. 전진포 나왔거든요?
전진 다운.
겁나 침착했네. 박지성인 줄 알았네.
한 대, 중칸 대. 한 칸 대.
슈퍼는 했는데? 슈클. 설컨사예요. <laughs> 더럽다, 진짜 쟤.
그, 언제냐. 포르투갈전에서 저 새끼 아니야.
컨디 안 보여요.
철대. 철대죠.
P46.
어? 왜?
라포, 라포. 유키 반피.
와, 형 폭 잘 피하셨다.
유키 피일이요? <laughs> 전진들. 전진, 제 베리도 반피야. 베리 개피, 쟤도 개피예요. 머리 셋이었어요.
흥미리.
아, 투샷, 투샷. 라플 지금 숏으로 왔어요. 응.
쇼답, 쇼답.
두 명이 들어왔어요. <laughs>
머리, 아. 얘 쇼딘 아니에요?
모르겠어요. 못 봤어.
살짝 앞에 붙어있으면 소름이겠다.
잠수였어.
안 죽었네.
<laughs> 죽으시면 안 돼요.
피?
도망가.
얘도 피해, 얘도 피해, 얘도 피해.
오, 네. 피, 나 왜 죽지? 76, 네. 샷.
녹디, 녹디 롱폭.
한개 안 맞아.
녹디. 삼칸디. 3mm? 3mm 녹디? 녹디 좀 째주세요.
슛 사운드. 슛전진.
3mm 칸디.
녹디 한 대.
아, 저 뭐야?
어? 안 맞네, 씨.
녹디 죽었어요.
아, 아깝다. 네, 달러로 가죠.
됐어.
끝바닥, 피백.
어? 와, 대박.
끝바닥 깨서.
네. 와, 반샷이다.
3점 샷.
<clears throat>
나이스. 하나 더. 오, 아니구나.
어?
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?
데미지 봐라, 진짜.
슈팅 필이에요, 슈팅 필.
슛.
야!
<laughs>
아,
맞세 개피에요, 맞세.
정말
어, 아, 진짜.
저 원복이에요.
뭐래도 안 되네.
기억자.
와!
18, 18. 홀리가게 기억자.
날 기다리게 하는군.
아, 1층 같은데.
격자. P11?
아,
아니요?
나이스.
아, 기억났다.
아니,
왼벽 상황.
정면, 실각. 홀박스.
왼벽.
40피랑 30피 정도예요. 한 대만 더. 여기서.
아이, 왜, 폭이 안 맞네? Nice double kill.
둘 다 짤, 둘 다 짤.
패스. 아, 까비.
반샷. 반샷. 직구.
설대 같다.
직구, 직구, 직구.
모히또 설대예요.
정말 생각 없어.
나이스.
짜임, 짜파.
대포, 대포, 아!
짜임, 아, 못 잡았어, 저거를.
안 돼, 죽었다. 안 죽어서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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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주 필에 플레이 하나 있어요. 짤목 둘, 짤목 둘.
빼고 만들었어, 빼고 만들었어, 빼고. 자, 대아포 길게, 대아포 길게. 팔짤.
짤목 하나 더.
후크. 직구. 쇼 대아포, 또가, 머리, 머리. 야, 내 폭에 내가 죽었어. 실각스나 쇼. 실각스나 쇼.
실각클, 실각클.
아유. 실각스나.
아, 실각, 아이고.
이거 실각, 뭐, 이거 전진, 전진, 전진스나. 하나 전진. 쇼스나 전진, 쇼, 전진스나. 스나차, 스나차. 라플 하나, 라스트.
저 필이요.
우리 라플 개피. 오픈쇼. 설컨 사이 한 대. 두 대. P55, P55.
어이,
P52. 컨, 설대 쪽. 나이스.
나이스.
화리언은 지금 몰라요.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
선박 하나.
야, 왜 날 쏘냐, 야, 쳐. 패스.
오.
나이스. 초복 길게. 플러스나, 나이스.
저 패스폭 대기 할게요.
포개. 짜증나게 짜증니까 할만하겠다. 폭 하나 남았어. 초밥스나 짤.
가도 되겠지?
3킬 차이라, 정면 클리어?
실각, 실각.
연벽 짤.
라스트 실각, 라스트 실각.
실각 라플. 제가.
가라!
야, 니 왜 나오냐.
나이스.